오늘은 이천만, 삼천만에 이어서 메린이를 위한 사천만 세팅 가보겠습니다. 이천만과 삼천만 세팅에서 추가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앞에 영상 참고하시면서 차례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해방무기 없이 사천만쯤 되면 챌린저스에서는 졸업하셔도 되는 스펙입니다. 검미소리 전부 가능해지며 해방도 더욱 빨라지게 됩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보조무기와 엠블렘입니다. 이제 두 아이템 모두 윗잠을 레전더리로 보내야 합니다. 교환 불가인 엠블렘 먼저 보겠습니다. 레전 주문서나 블랙큐브를 이용해서 레전 노려주세요. 잠재 옵션은 공격력 두 줄 이상, 이십일 퍼센트 이상을 노려줍니다. Additional은 공격력 한 줄 노려줍니다. 다음은 보조무기입니다. 직접 작업하신다면 엠블렘과 비슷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윗잠에 공이나 보공 두 줄 이상을 노려줍니다. 하지만 보조무기는 거래가 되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완성된 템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냥 메소 모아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전 공 두 줄에 에디 에픽 공 한 줄이 현재 삼십에서 삼십삼억 정도 합니다. Additional이 유니크로 올라가면 사십오억에서 오십억 정도 합니다. 윗잠에 공격력이나 보공 두 줄에다가 방무 한 줄 들어가면 오십억 정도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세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렌 보조의 경우 챌린저스 서버의 물량이 많아서 구매할 만합니다. 다음은 데아시도스 이어링입니다. 추옵 백 급 이상 뽑아주시고 보스코인샵에 있는 카르마 놀라운 긍정의 혼돈 주문서 일곱 번 발라주세요. 잠재는 에픽 주문서 발라주시고 주스탯 두 줄 이상 구 퍼센트 이상으로 노려줍니다. 챌린저스 코인샵에서 수상한 큐브 구입한 후에 돌려주세요. 에디는 공격력 십 이상 노려줍니다. 스타포스는 십칠 성 달아주시고 기대값은 삼억 오천 정도입니다. 다음은 골든클로버 벨트입니다. 기존의 삼천만 세팅에서 어느정도 작업을 했었는데 이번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추옵 백 급 이상 만들어주시고 유니크 두 줄을 뽑아봅니다. 주스탯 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아즈모스 코인샵 명큐로 천천히 작업해주세요. 웬만하면 챌린저스 명큐는 쓰지 마세요. 그리고 코인 여유가 된다면 보스코인샵에서 아크이노 구입한 다음에 주문서 강화 초기화하고 프리미엄 액세서리 공격력 주문서로 작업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보스코인샵에 있고 사백 코인입니다. 네 장 다 하면 천육백 코인 듭니다. 다음 아이템은 블랙빈 마크와 파플라투스 마크입니다. 챌린저스 서버에서는 아직 가격이 비싸서 후순위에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운 좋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핑크빈 열심히 돌아주세요. 블랙빈 마크는 푸악 공작해주세요. 코인이나 메소 여유가 없다면 일단 놀공작 하셔도 됩니다. 추옵은 백십 급 이상 뽑아주세요. 스타포스 십칠 성 만들어주시고 윗잠은 유니크 두 줄 주스탯 십오 퍼센트 이상, 에디는 공격력 십 이상 만들어주세요. 다음 헥사스탯입니다. 헥사스탯 이 번 활성화해주시고 떡작할 겁니다. 헥사스탯 일 번을 보주공으로 했다면 이 번은 주보공으로 활성화해주시면 됩니다. 메인은 주력 스탯 증가, Additional 일 번은 보스 데미지 증가, Additional 이 번은 공격력 증가입니다. 활성화한 후에 이십 번 강화하기 눌러줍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일단 그대로 사용해줍니다. 아마도 환산주 스탯에선 일 번을 주보공으로 바꾸라고 나올 텐데 무시하고 이 번을 주보공 하시면 됩니다. 헥사스탯 삼 번 열기 전까진 초기화 없다고 생각하세요. 다음은 펫장비입니다. 프리미엄 액세서리 공격력 주문서로 펫장비 두 개까지 작업해주세요. 팔천 코인이 필요하며 코인 생길 때마다 계속 발라주세요. 다하면 공 팔십이 이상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골든클로버 벨트와 블랙빈마크 스타포스 십팔 성으로 올리기입니다. 골클벨 기대값은 사억 오천이고 불빈마는 사억 천 정도 듭니다. 급한 게 아니라면 스타포스 이벤트 기다렸다가 천천히 올려주세요. 다음은 아케인과 어센틱 심볼입니다. 아케인은 이십 레벨까지 전부 올려주세요.
어센틱 도원경은 삼 레벨까지 올려주시고 나머지는 일단 오 레벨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센틱이 부족해서 사냥이 잘 안될 경우에 한 개씩 올려줍니다. 다음은 챌린저스 랭크입니다. 이백칠십오 렙 찍으시고 카인링, 하드 루시드, 하드윌, 카오스 더스크, 노말 지닐라, 하드 듀켈 중에 세 개 잡으면 에메랄드 달성 가능합니다. 버프로 인한 전투력 상승이 크기 때문에 보스 try 열심히 해주세요. 다음은 의문의 결계입니다. 유니크 칠 강 정도 추천드립니다. 만약 레전더리 뽑았다면 full up해줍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다면 전투력 사천만 이상 달성 가능합니다. 사천만 달성하면 검미솔 전부 클리어 가능하고 해방도 수월해집니다. 챌린저스에서는 사천만 정도 되면 막힘없이 전부 진행 가능합니다. 사천만 달성하고 제네시스 해방하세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